단 오형 볼까요?
네.
어, 사 단은 진행형이고요.
네.
음, 진행형. 아, 그래서 progressive tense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어, progressive가 진행의 의미고요. <clears throat> tense는 시제를 tense라고 합니다.
음.
부가의문문은 영어로 tag question이라고 하는데 평서문 배웠던 일형 있죠?
네.
일형의 평서 긍정문, 평서 부정문도 쓸 수 있어요.
어,
이 평서문에다가 끝에다가 일반 의문문, 삼형 사형의 앞에 있는 두 단어를 추가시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죠?
네.
일형, 이형 더하기 삼형, 사형.
네.
일형의 긍정문이 되면 부정의문문의 앞부분.
네.
그 다음에 부정문이 앞에 있으면 긍정의문문의 앞부분 두 단어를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네. 어,
이미 세 번 공부했으니까 익숙하시죠?
네.
예, 제가 이렇게 말해도 무슨 말인지 다 아실 거예요.
네. 응, 네.
자, 동사 활용의 사 단은 어, 동사의 시제를 말하는 건데 어, 어떤 형일까요?
네. 진행형.
맞습니다. 그 다음에 문장의 구조는 <clears throat> 부가의문문입니다.
부가의문문.
우리말이 중요한데 아, 한국말의 동사 활용 형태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지 아, 이 말이 영어의 부가의문문 tag question에 해당하는구나 해서 아, 바꿔 쓸 수 있을 거예요.
음, 네.
자, 한국말이 어떻게 될까요?
네. 어, 음, 뭐 하는 중입니다. 어, 아니, 아닌가요?
아닌가요? 하면 됩니다.
아닌가요?
아닙니까 해도 되고요.
네.
네, 과거 진행이 또 있죠. 뭐뭐 하고 있는 중.
네. 어, 음, 뭐뭐 하는 중이었습니다. 아닌가요?
얘는 과거니까 부가의문.
아, 아니었, 아니었나요?
그렇죠. 시제 일치.
네.
시간은 맞춰줘야 됩니다. 한국말은 그런 부분을 많이 무시하는데 영어는 아주 중요해요.
네.
그 다음에 미래 진행이 하나 있는데 뭐뭐 하는 중 일
네. 일까요? 아, 일, 일, 뭐뭐 하는 중일 것입니다. 아, 아닐까요?
맞습니다. 자, 여기에서 앞부분에 중일 것입니까? 하면 안 됩니다. 아까 중이었습니까?
네네.
하듯이 안 되듯이 여기는 일형 또는 이형의 평서문이 오고 뒤에 tag question이 붙는 거고요.
네네. 아, 네.
칠형에서는 중입니까? 아닙니까? 의문문 두 개를 선택하는 거죠. 칠형에서.
네네네네.
그렇죠. 학습 목표에서 한 번 더 확인해 볼까요? 동사의 진행형하고요. 그 다음에 부가의문문이 합해지면 뭐뭐 하는 중입니다. 아닌가요?
네.
하는 중, 어, 인중입니다는 뭐뭐입니다. 비동사의 변형형인데 비동사는 진행형을 잘 사용을 하지 않죠.
네.
네.
음, 중,
자, 문형의 의미는 어, 이 동사의 진행형과 부정의문이 합해져서 우리말에 하는 중입니다. 아닌가요? 이런 말이 됐을 때 어떤 어, 의사표현을 하고 싶은가를 어, 정의를 한 겁니다. 어, 진행 중인 동작이나 상태에 대한 동의를 구하거나 또는 어떤 일에 대한 진행 중인 일에 대한 확인을 하고 싶을 때 부가의문문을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네. 네.
자, 문형의 구조에서 어, 세 가지 배우죠. 첫 번째가 말하는, 말하는
네. 네. 음, 네, 그죠.
그래서 세 가지 배우는 거 뭐 했었죠? 처음에 했었는데 말하는
아, 까먹었어요.
박스가 말하는 뭘 나타내요? 얘가 말하는 순서, 그 다음에 동사의 형태 변화, 활용, 그죠?
말하는 순서. 네. 말하는 순서.
동사의 활용. 세 번째가 일반 동사와 비동사의 구별, 차이점.
동사의 활용. 네.
요 세 가지를 문형 구조에서 어, 배우게 돼요.
아, 네. 구별.
그러니까 문형 구조가 이렇게 딱 나오게 되면 아, 이제 말하는 순서 나오겠구나.
네.
동사의 변화가 나오겠구나.
네.
일반 동사, 비동사에 무슨 차이가 있나. 그 세 가지를 항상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
네. 네.
네. 자, 말하는 순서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형이나 이형의 평서문을 먼저 써요.
네. 네. 네.
이렇게 먼저 쓰고 일형이 올 수도 있고 이형이 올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뒤에 만약에 평서, 긍정 평서문이 오게 되면 이렇게 어, 진행형이니까 비동사 ing이기 때문에 처음에 썼던 비동사가 두 번째 단어죠.
음, 네.
이 앞에서는 I am taking이면 I가 첫 번째 글자, am이 두 번째 글자잖아요.
네.
그 첫 번째 두 개를 바꾸니까 비동사 ing니까 여기에서는 비동사의 부정 형태를 쓸 거예요.
네. 네. 아,
ain't, ain't, aren't, isn't, wasn't, weren't, won't.
아, 아,
그렇죠? 그 다음에 주어를 쓰게 되는데 ain't는 잘 안 쓰기 때문에 am I not으로 해도 됩니다.
네. 처음 아,
그 다음에 비동사가 있고요. Take, speak, make, have, get, work, be. 아, be는 없고요. 어, 비동사는 어, 여기에서 말했던 비동사는 사용을 자주 하지 않습니다. 그 말이었고요.
네.
Take, speak, make, have, get, work. 요 다음에 비동사는 없다. 그 말입니다. 비동사는 잘 안 쓰니까. 여섯 개 일반 동사만 이용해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음. 자, 쓰셨나요?
네. 네.
자, 첫 번째 수업 듣는 거죠.
네.
예, 당신은 수업을 듣는 중입니까?
아,
아, 중, 아, 까가 아니죠.
아, 네네.
중입니다. 평서문 아닌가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요?
음, 음, 아, 아, you are taking a class. 아, 음, 음, you are taking a class. Aren't you?
아, 자.
아, 아, aren't you?
<laughs> You are taking a class, aren't you? 잘하셨어요. 그죠?
네.
다시 한번 speak again. 당신은 수업을 듣는 중입니다. 아닌가요?
You are taking a class, aren't you?
Very good. You did great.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그는 영어 말하는 거, 영어를 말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닌가요?
아, He is speaking English, uh, isn't he?
Very good. 다시 그는 영어를 말하는 중입니다. 아닌가요?
He is speaking English, uh, isn't he?
Very good. And three is 어, 빵 만드는 거였네요.
음, 네.
그녀 주어 바꿔서요. 빵을 만들고 있는 중.
어,
현재 진행 두 개 했으니까 과거 진행을 삼 번, 사 번에서 해볼게요.
네.
중이었습니다. 아니었나요?
아, 어, 어, she was making bread, uh, wasn't she?
하면 엄청 빨라졌네요. 계속 하니까 확실히 숨도 안 쉬고 말을 하네.
네, 네.
<laughs> 네, 다시 그녀는 빵을 만 <laughs> 자꾸 하면 다 쉬워져요.
<laughs> 이게 좀 쉬워요.
뭐든지.
아, 그래요?
뒤에 백문장 하는 것도 이제 지금 사 단이잖아요.
아, 네.
오 단, 육 단 가다 보면 그것도 다 쉬워져요.
네. 어,
마찬가지 똑같은 거죠. 이것도 어 지금 그 백 개 하는 거랑 똑같은 걸로 한 거예요. 문장 자체의 난이도는 차이가 전혀 없고요. 예.
어,
아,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녀는 빵을 만드는 중이었습니다. 아니었나요?
어, she was making bread, uh, wasn't she?
그렇죠. She was making bread, wasn't she? 하면 되고요. 그다음 점심 먹는 거요. 뭐, 당신은 점심을 먹는 중이었습니다.
음,
아니었나요?
어, 어, you were uh, having lunch, uh, weren't you?
그렇죠. 어, 조금 전에 전화했는데 너 안 받았잖아. 너 점심 먹는 중이었지? 아니었니? 예, 실제 물어본다고 생각하면서 말해볼까요? 아, 당신은 점심을 먹는 중이었어요.
음.
너 점심 먹는 중이었지? 그렇지 않았니?
어, 음, 나 점심 먹는 중이었, 물어보는 거죠.
너, you. 예, 이거잖아요. 지금 사 번 하신 거 조금 전에.
아, 물어보는 거니까.
예.
어, 점심 먹는 중이었니? 하면은,
중이었니가 아니라 중이었지, 아니었니, 아니었니 하면
아, 중이었지, 아니었니? 아, 그러면 똑같은데.
네, 똑같아요.
네. 어, you were uh, having lunch, uh, weren't you?
그렇죠. You were having lunch, weren't you?
네.
네, 실제로 말한다고 생각할 때 좀 느낌이 다르죠.
네.
네, 이거 그렇게 말하는 게 좋아요. 읽으실 때도 글씨만 읽는 것보다. 미래 진행 두 개 해볼게요.
네.
그들은 월급을 받고 있는 중일 것입니다.
음.
아닐까요?
어, 어, they, uh, they will be uh, getting a salary, uh, won't a day.
맞아요. They will be getting a salary, won't they?
네.
야, 다시 해볼까요? 그들은 월급을 받고 있는 중일 거야. 그렇지 않을까?
아, Uh, they will be uh, getting a salary. Um, won't they?
훨씬 생동감이 있게 느껴져요. 자, 다음에 잘 작동하고 있는 중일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Um, uh, it will be uh, working well. Uh, won't it?
잘했어요. 한 번 더. 그것은 잘 작동하고 있는 중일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Uh, it will be uh, working well. Uh, won't it?
Very good. 자, 써보기 한번 할까요?
네.
네.